네, 안녕하세요. 국내 유일의 구글 innovator 제이씨 파크랜드의 박정철 교수입니다. 어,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맑지 않음을 일단 사죄드리고요. 어, 너무 좋은 앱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빨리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미국에는 아마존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원래는 책을 팔았었고요. 이제는 거의 모든 것을 파는 거대 어, 마켓으로 바뀌었죠. 온라인 마켓으로. 어, 기본적으로 아마존은 여전히 책으로 관련해서 많은 책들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하드카피뿐만이 아니라 이 전자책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특히 킨들이라고 해서 우리말로는 초죠. 킨들이라고 하는 어, 디지털 디바이스 그리고 이 이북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장면은 제가 Amazon Kindle 앱을 제 스마트폰에서 구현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어, 제가 워낙 이 리 차일드의 잭 리처 시리즈를 좋아하다 보니까 어, 워낙 그런 거 관련된 책이 많이 보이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십 년 넘게 읽고 있는 것 같아요. 일 년에 한 번씩 나왔는데 아마 십삼 권인가 십사 권까지 나왔으니까 십 년 넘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쨌건 중요한 거는 이렇게 전자책을 사가지고 제 디바이스에서 볼 수 있는데 스마트폰, 아이패드, 노트북 그 어디서나 볼 수 있고요. 킨들의 디바이스를 직접 구매하면은 또 전자잉크를 이용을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중요한 거는 그거를 통해서 과연 어떻게 볼 수 있는가, 왜 이렇게 제가 흥분했는가. 자, 한번 제가 읽고 있는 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전자책이랑 다르게 이 각각의 단어 위에 짧은 설명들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쵸? 어, 기가 막히게도 영어에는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습니다만 이 문맥에 맞는 그 의미를 이렇게 영영사전을 통해 가지고 저한테 설명을 해줍니다. 어, 단어를 몰라서 사전을 따로 찾을 이유가 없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원래는 저희가 이 단어가 어떻게 되는지를 찾고 그 다음에 그 단어의 의미를 실제 이제 인터넷에 들어가거나 앱을 다운받아서 봤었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이 이렇게 본문을 읽는 과정 중에 자연스럽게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가장 강력한 기능인데요. 요거를 이제 이름을 뭐라고 부르느냐. 오른쪽 위에 상단을 보시게 되면은 어, word wise라는 기능입니다. 어, 단어의 어떤 현명함? 네, 그렇죠. word wise는 이 가장 근접한 뜻을 이렇게 보여주게 돼 있고, 뭐 현재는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만 다른 나라 언어도 가능하다고 해요. 어, 아쉽게도 아마존은 아직 국내에는 도입이 안 됐기 때문에 한글책은 없습니다만 들어오게 되면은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Word wise 기능이었고요. 또 하나 재밌는 기능이 있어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Word Runner라는 겁니다. 아래쪽에서 위에 보시면은 두 번째 Word Runner라는 게 있죠.
저도 그렇지만 이 원어민이 아니기 때문에 이 영어를 빨리 읽는다는 건 상당히 늘 어렵습니다. 근데 이 앱을 통해서 훈련을 하게 되면은 조금씩 조금씩 그 속도를 늘릴 수가 있어요. 아래층에 보시면은 words per minute이라고 일 분당 몇 단어를 읽는지가 나오게 됩니다. 어, 저는 현재 기본적으로 한 오십에서 육십 단어로 이렇게 체크를 해놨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자, 이, 일. 이 속도로 책을 읽어 나가시는 거예요. 요게 이제 분당 한 육십 단어 정도가 되는 거고요. 이제 속독을 하게 돼서 책을 빨리 읽게 되면은 어, 분당 한 사백칠십오 단어를 한번 끌려봤습니다. 한번 볼까요? 얼마나 빨리 바뀌는지. 네, 이 정도 느낌입니다. 어, 저희가 영어책을 읽을 때 가장 문제는 속으로 발음을 하면서 읽는 거예요. 그쵸? 어, 영어 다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 문장 보는 것처럼 I don't know if we should, I don't follow 이렇게 읽다 보니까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는데 이 word runner 기능을 이용하게 되면은 자, 삼, 이, 일 느껴지시나요? 읽을 틈이 없습니다. 그냥 단어가 오는 대로 바로바로 이해를 해야 되니까 속으로 발음을 하는 악습관을 현저하게 줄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미국 사람들보다는 제이로 영어를 쓰는, 어, 원어민, 어, 제이 외국어로 쓰시는 second language로 쓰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는 기본적인 뭐 엑스레이라든지 flashcard가 있습니다. 어, 엑스레이는 다시 아시는 것처럼 그 책을 완전히 분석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디에 줄을 많이 쳤고 그 다음에 어느 문장을 가장 좋아했는지 그린 것들을 이렇게 분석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책을 읽고 난 다음에 그 책을 다시 한번 빠른 속도로 복습을 할 때 요거를 보시면은 되게 재미있어요. 새로운 느낌으로 책을 읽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러 가지 이 책에 나왔던 키워드, 핵심 단어들 이렇게 정리가 돼 있으니까 어, 책을 읽을 때 요걸 보시면 도움이 되겠고요. 책에 들어가 있는 그림들 따로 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엑스레이처럼 책을 완전히 산산조각을 낸다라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flashcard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러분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그러한 문구들을 이렇게 어, 워낙 미국 사람들은 이런 이 플래시카드 만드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쵸? 이런 플래시카드를 만들어 가지고 책을 즐길 수 있게 해두었고요. 뭐 당연히 어, 다양한 폰트, 그 다음에 글자 크기, 네, 배경 색깔 바꾸시면 쓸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국내의 많은 어, 책들도 다 가지고 있는 기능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제 라이브러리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 Read and Listen with Audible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 하면은 책을 읽어주는 거예요. 어, 제가 주로 쓰는 리디북스와 같은 경우는 책에 음성 인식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어, 미국 사람들은 요게 또, 어, 돈을 또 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책을 전문가가 이제 읽어주는 거예요. 저희는 이 티티에스라고 해서 Text to Speech 기능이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읽어주는 것 같다라고 하지만 이 Audible 같은 경우는 전문가들이 읽어주는 거기 때문에, 어, 전문 성우들이 읽어주는 거기 때문에 훨씬 듣기가 편합니다. 자, 요거를 한번 광고를 좀 볼게요. 광고가 되게 웃겨요. 짧습니다.
Were the stones a door of some kind? A crack through time, I suppose.
자, 지하철에서 옆에 사람이 자꾸 책을 보니까 네, 이렇게 소리로 듣는 거죠.
If I were a horse, I'd let him ride me anywhere.
치사하게. 아, 치사합니다.
In U S A products into the fold.
자, 회의 중에 딴짓. 어, 책을 듣기 어렵죠.
He lifted me to my feet then, and bent his head to kiss me, and his hands roamed downward, finding the fastening of my petticoat.
그러니까 이렇게 소리로 듣는 거예요. 네, 요게 이제 Audible이라는 기능이고, 어, 기-, 다 당연히 싱크가 되기 때문에 뭐 샤워를 하고 뭐 책을 읽고 이런 걸 아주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에게 아마존에서 나온 킨들 앱을 좀 소개를 드렸고요. Word Wise와 Word Runner 기능 아주 강추하는 기능입니다. 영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요 두 가지를 꼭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어, 당장 책을 사기가 어렵다고 하시면은 아마존에는 free ebook이 거의 만 권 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많은 책들이 들어가 있고요. 특히 뭐 찰스 디킨즈와 같은 책들은 이미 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명작부터 한번 시작하시면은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영어 공부 아마존 킨들로 하는 방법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국내 유일의 구글 innovator 제이씨 파크랜드 박정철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